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남의 집에 잠깐 놀러 왔습니다. 놀러 왔더니 여기 또 어, 관계자 여러분께서 저도 노래 한 곡 하고 가라고, 그냥 가면 섭섭할까봐 노래 한 곡 하고 가라고 해서 예, 노래 한 곡 해도 되겠습니까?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지만 네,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예. 당신은 죄 없어요. 사랑이 돌아섰지. 아무런 아픔도 생각하지 말아요. 당신이 떠난다고 가슴 아파하지 말아요. 세월이 흐르면 떨어지는 유성처럼 허무한 사랑일 뿐 당신은 죄 없어요. 사랑이 돌아섰지. 당신은 죄 없어요. 운명의 장난이지. 아무런 상처도 생각하지 말아요. 당신이 떠난다고 가슴 아파하지 말아요. 바람에 떨어져 흩날리는 낙엽처럼 허무한 추억일 뿐 당신은 죄 없어요. 운명의 장난이지 사랑이 떠나서지. 차렷 경례. 어떻게 들을만 하십니까? 네. 자, 그러면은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감사합니다. 이게 누가 주시는 건지 아유 어머나 세상에. 어머 단장님, 나 그냥 여기 취직할까. 예. 여기 오니까 좋네. 출렁다리 여기 괜찮네. 시원하고. 어머나 나 여기 잘 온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아까 여기 신청곡도 미리 받아놨는데 어머나. 예? 어쩌다가를요. 예, 알긴. 어머나 웬일이십니까? 어머 아닙니다. 예, 제가 노래를 몇 곡 선정을 해갖고 여기 신청을 해, 해놓긴 해놨는데 아까 미리 신청받은 미운산에도 있고 저기 오라버니까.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품바 아라리거든요. 아라리 품바니까 예, 자, 여기 현장에서 보시는 분들 처음 보는 분들 많으실 건데 예, 기억해 주시고 예쁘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신청해 주신 곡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오빠들이 싹 이렇게 저쪽에서 이렇게 걸어오시네. 에? 강원도에서 오셨어. 어머나, 제가 저번 주까지 강원도에서 노래를 했답니까? <laughs> 그러셨구나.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저는 대전에서 예, 여기 오고 싶어가지고 부랴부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청바지 차림으로 이게 좀 참 격식은 못 갖추고 하지만 그래도 예, <laughs> 이해를 해주시기라 믿고, 자, 현장의 마음에 드는 걸로 틀어주세요. 자, 임영웅의 노래입니다. 신곡이죠. 사랑역 한 곡 하겠습니다. 헛! 돌고 돌아 사랑이여 다시 한번 내렸네. 아픔만 두고 떠나가는 저기 찬 말이 없는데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몇 번을 물어보아도 돌아온 대답은 멀어지는 멀어지는 기적소리뿐. 아, 사랑여 나에게 눈물이야. 돌고 돌아 사랑이여 다시 한번 내게 오네. 상처만 두고 떠나가는 저기 찬 말이 없는데 나 움직 구겨놓고 돌아서는 내 모습이 마주친 대학신 창 너머로 쓸쓸히 웃음 짓는다. 아, 사랑여 나에게 눈물이야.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몇 번을 물어보아도 돌아온 대답은 멀어지는 멀어지는 기적소리뿐. 아, 사랑여 나에게 눈물이야, 나에게 눈물이야. 송가인 노래 한곡 할게요. 긴장했어 하면서도 미워할 수 없는 그 사람 온 온다 온다더니 그 말도 모두 거짓말. 물감으로 물감으로 색칠하듯 내 가슴만 물들여 놓고 물음표만 물음표만 남겨놓은 사람아, 당신은 화각인가요? 사랑의 물감인가요? 빨갛게 물들여 놓고 긴가민가 하면서도 믿을 수가 없는 그 사람. 간다 간다 간다더니 그 말도 모두 거짓말. 물감으로 물감으로 색칠하듯 내 가슴만 물들여 놓고 물음표만 물음표만 남겨놓은 사람아, 당신은 화각인가요? 사랑의 물감인가요? 빨갛게 물들여 놓고 물음표만 물음표만 남겨놓은 사람아, 당신은 화각인가요? 사랑의 물감인가요? 빨갛게 물들여 놓고 물음표만 남긴 사람아. 차렷 경례. 아이고. 자, 마지막으로 제가 저기 요즘 또 정동원이 하고 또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선배 가수들 노래를 많이 부르잖아요, 친구들이. 그래서 바보 같은 사람이라고. 저는 노래를 많이 몰랐어요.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하기 때문에. 근데 이 관객분들이 저한테 노래를 자꾸 시켜주심으로써 제가 배우고 이래가지고 노래를 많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요것도 근래에 알게 된 노래인데 한번 소개시켜, 노래, 노랫말이 재밌어가지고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제가 한번 선정해봤습니다. 바보 같은 사람이라고. 네. 노래 재밌더라고요. 예? 자, 예! 가라 해도 떠나라 해도 가지도 못하면서 준다 해도 내 맘 준대도 받지도 못하면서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이제는 지쳐버렸어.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바보 같은 사람아. 가지 말아요, 떠나지 마요, 이 마음 달래고 가요. 이대로 가면 여자 마음은 무너져 버린답니다. 가라 해도 떠나라 해도 가지도 못하면서 준다 해도 내 맘 준대도 받지도 못하면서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이제는 지쳐버렸어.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바보 같은 사람아. 가지 말아요, 떠나지 마요, 이 마음 달래고 가요. 이대로 가면 여자 마음은 무너져 버린답니다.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이제는 지쳐버렸어. 가든 말든 있든 말든 네 맘대로 해. 바보 같은 사람아, 가지 말아요. 떠나지 마요. 이 마음 달래고 가요. 이대로 가면 남자 마음도 무너져 버린답니다. 무너져 버린답니다. 차렷 경례. 여러분, 네, 짧은 시간 동안 행복했습니다. <laughs> 어머니 고맙습니다. 네, 계속 즐거운 시간 되세요. 여기 잘하시는 분들 많이 나와요. 네.